오월 이십칠일에 알려드려서 여기까지 약 이틀 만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내년에는 비행기표를 돈 줘도 못 산다는 기사입니다. 계속해서 오월선을 딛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봉상 지금 깃발형 패턴을 보여주면서 반갑습니다. 주식성공티비의 김석사입니다. 어제 일본과 중국 증시가 하락했는데 우리나라만 상승했습니다. 마냥 좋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좀 더 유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만 상승시켜놓고 나중에 한꺼번에 하락시키는 경우도 몇 번 봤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테이퍼링에 대한 이슈 때문에 미국 증시가 더 중요합니다. 오월의 미국 증시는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하지만 유월 증시를 바라보는 시각은 기대 반 우려 반입니다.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이라는 불안 요소도 있지만 경제 회복으로 가는 호재가 있기 때문입니다. 솔직한 개인적인 생각을 하나만 말하자면 저는 경기 회복이 증시에 꼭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경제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면 미국 연준은 엄청난 유동성을 회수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경제에는 좋은 일이지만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 때문에 증시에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때 가서 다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경제 회복과 관련된 종목을 관심 있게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저번 주에 노 마스크 시대가 온다면 봐야 한다고 했던 화장품 관련주 이츠한불 기억나시죠? 제가 지난주 목요일에 소개했던 종목인 이츠한불입니다. 오월 이십칠일에 알려드려서 여기까지 약 이틀 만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제가 마스크를 벗게 되면 종목 중 화장품 관련주가 영향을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이츠한불은 코로나 전에도 중국 수출 등으로 실적이 좋았던 종목이고 장기 이동 평균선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을 이번 달에 돌파하면서 골든 크로스를 보여주었다고 했습니다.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말했었는데 예상대로 오늘 최근 삼 개월간 최대 거래량이 나오면서 위로 솟구쳤습니다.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말했었는데 예상대로 오늘 최근 삼 개월간 최대 거래량 나오면서 위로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주봉을 설명드리면서 매물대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월부터 횡보 중인데 이때 매물대 소화가 끝나면 상승 기대할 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삼만 천 원 정도의 저항 라인까지는 괜찮을 것으로 생각하고 주식 초보분들이 공부 삼아 수익도 내면서 배우기 좋은 종목이라 여러분께 알려드린 겁니다. 열심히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이츠한불은 일봉 주봉보다는 월봉이 좋다고 했던 것 기억하실 겁니다. 월봉은 어떤 점이 일봉과 주봉보다 좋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앞으로 추세까지 예상해보면 좋겠습니다.
공부가 아직 조금 부족하시거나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월 이십칠일 영상을 보면 충분히 이해할 걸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주식 초보분들이 접근하기 쉬운 종목을 엄선하고 선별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공부하기 힘들고 너무 바쁘신 분들도 분명 있을 걸로 생각하기에 더 좋은 방법도 고민해 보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관심 종목으로 말했던 여행 관련주들은 모두 급등했습니다. 여행 관련주가 급등했기 때문에 다음 종목들도 예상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제주항공입니다. 내년에는 비행기표를 돈 줘도 못 산다는 기사입니다. 한국의 백신 접종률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곧 있으면 해외여행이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벌써부터 올해 추석과 내년 설 해외여행들이 잘 팔리고 있습니다. 특히 억눌렸던 여행 수요가 한꺼번에 몰릴 내년 상반기에는 비행기표를 못 구할 수도 있다는 전망입니다. 항공주도 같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주항공 일봉 차트입니다. 엘씨씨인 제주항공은 모르시는 분이 없을 텐데요. 일봉상 제주항공을 보시면 삼월 달에 신고가를 경신한 후에 눌림목이 있었습니다. 그러고 난 후 다시 한번 반등을 줬는데 반등 주고 나서도 앞전 고점을 넘지 못하고 정확하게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동 평균선이 정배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최근 백신 맞고 있는 상황에서 조정 후 한 번 더 상승할 확률이 있습니다. 주봉상에서도 완벽하게 저항 라인이 보입니다. 작년 말부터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올라오던 차트가 살짝 눌림목이 있었지만 다시 돌아온 모습으로 보아서는 곧 저항대를 돌파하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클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월봉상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하락 추세로 내려오던 그 시점이 바로 지금 이만 오천 원 구간입니다. 하락 추세를 끝내고 다시 상승 추세를 바꾸면서 올라왔는데 계속해서 오월선을 딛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이만 오천 원 구간을 돌파해준다 라고 하면 위에 저항 라인으로 보이는 육십월선이 가장 중요한 구간으로 보입니다. 다만 제주항공은 백신 접종률과 변이 바이러스 확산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또한 아직 제주항공의 실적이 개선되지 못했기 때문에 변동성이 많은 구간이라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셀리드입니다. 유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미국 임상종양학회 에이에스씨오가 열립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제약바이오 학회가 열리면 관련 종목들의 흐름이 괜찮았는데 코로나 이후로는 그 흐름이 모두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 대신 코로나 백신이나 치료제들이 그 자리를 꿰찼습니다. 지금부터는 약간 흐름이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관련주인 셀리드를 소개해보려 합니다. 셀리드는 이번 에이에스씨오에서 자궁경부암 면역치료 백신 후보 물질에 대한 임상 이상 결과 발표를 예정 중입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으로부터 발병하는 자궁경부암, 두경부암, 항문암, 성기암에 대한 면역치료 백신 후보물질입니다. 면역 백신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기대되는 후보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셀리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상 여러분들이 봤을 때 사월 초부터 계속해서 상승해서 지금 고점 구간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봉상 오월달의 거래량을 먼저 보면 오월달 거래량이 사월달 올라갔을 때보다 훨씬 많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저점을 깨게 된다면 위험하겠지만 지금 상태로는 충분히 딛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주봉상 지금 깃발형 패턴을 보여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구만 원대에 저항 라인에 걸려있지만 계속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셀리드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상 지금 오월선의 이격도가 높아 보이기 때문에 약간 위험한 자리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에스씨오에서 자궁경부암 백신 이상을 발표한다고 하니까 충분히 이슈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유월 사일 전에 한 번쯤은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차트 자리도 이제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증시의 이슈에 따라 올라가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손절가와 익절가를 짧게 잡고 대응이 필요한 종목입니다. 에이에스씨오에도 별 반응이 없다면 오래 기다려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증시에 대한 대응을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카톡방을 만들었습니다. 입장 못하시는 분들이 다시 기회가 있냐고 물어보는데 아쉽게도 지금은 없습니다. 나중에 혹시 기회가 생긴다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증시의 방향성에 따라 종목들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종목이 잘 간다고 몰빵 투자나 비투는 절대 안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잘 대응해서 성공 투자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